경북 영천시 영천점집. 혼자 괜찮은 척하며 사는 게 익숙해졌어요. 영천무당. 괜찮다고 하다 보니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우리는 때로 괜찮아요라는 말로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덮으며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그 습관이 계속되면 어느새 진짜 감정이 무엇인지조차 잊게 되지요. 이번 상담자는 영천시 문내동에 거주하시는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이셨습니다. 사람들 앞에선 늘 괜찮다고 했어요. 근데 혼자 있으면 이상하게 눈물이 나요. 이젠 진짜 괜찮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괜찮은 사람이라는 말에 갇혀버린 감정. 그녀는 일도 가정도 책임감 있게 꾸려오며 겉으로는 흔들림 없는 사람처럼 살아왔습니다. 힘들지? 라는 말엔 늘 아니 괜찮아라고 답했지만 사실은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하고 외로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땐 그게 어른스럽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요즘은 그게 저를 갉아먹었던 것 같아요. 신령님이 짚어주신 감정 억제와 자기 단절의 흐름. 신령님은 그녀의 흐름 속에 감정운 차단, 정서 위축, 자기 수용 저하의 조짐이 깊게 들어와 있음을 짚어주셨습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당신은 지금까지 너무 오래 괜찮은 사람의 역할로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감정을 회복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 말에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제 마음을 제가 가장 무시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상담 이후 진짜 감정과 마주하는 연습. 그녀는 상담 이후 감정을 회복하는 작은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한 번 오늘 내 마음은 어땠는가 기록하기. 혼자 있는 시간엔 일부러 감정에 집중하기. 힘든 날엔 스스로에게 오늘은 안 괜찮아도 되라고 말해주기. 예전에는 감정을 느끼는 게 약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감정을 느끼는 게 나를 지키는 일이더라고요. 괜찮은 척하는 습관은 진짜 감정을 지워버립니다. 감정운이 막히면 재물운, 직업운, 관계운까지 흐름이 함께 멈추게 됩니다. 지금은 역할보다 진심에 집중할 시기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이 스스로의 감정을 다정히 바라보며 진짜 괜찮아지는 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